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시작을 바로 시작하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여러 가지 문제가 일어나가지고 해결하느라고 조금 늦어졌습니다. 이해하고 좀 예배에 참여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Father's Day니까 인사부터 하고 가죠. 아빠들이 몇 명 없지만 Happy Father's Day. 예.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예. 우리 가정에 아버지의 권위들이 좀 살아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도 경험하는 그런 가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요, 예수님께서 천국에 대해 알려주시는 비유의 말씀이 담겨 있습니다. 두 편의 비유가 담겨 있지요. 사실 오늘 본문이 들어있는 4장에는 네 가지 비유가 들어있습니다. 모두요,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공통적으로 씨와 하나님 나라, 천국을 소개하고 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앞에는 씨 뿌리는 자의 비유를 통해서 밭에다 밭마다 다른 결과를 통해 천국이 어떤 곳인지를 가르쳐 주셨고요. 오늘 우리가 나눌 부분은 두 가지 비유인데요. 이 비유도 전부 씨에 관련된 비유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26절로 29절은 어떤 비유지요? 씨를 뿌려놨더니 뿌린 자는 다 잊어버렸는데 알고 봤더니 이게 자라고 있더라, 이런 비유였고요. 그리고 30절로 32절의 말씀은 겨자씨 비유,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겨자씨 비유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두 비유를 통해서 오늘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려고 해요. 하나님 나라의 특징이 무엇인가, 이 비유를 통해서 나누게 될 텐데, 우리 하나님 나라 된 백성 아닙니까? 우리가 참여하고 있는 나라가 어떤 나라인지 좀 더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천국에 대해 얻는 지혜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천국은 스스로 만들어지는 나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26절 말씀 한번 볼까요? 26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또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린과 같으니. 하나님 나라는요, 사람이 땅에 씨를 뿌린과 같대요. 지금의 이스라엘은요, 경작 방법이 아주 과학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의지하지 않고 네타핌이라는 기술을 통해서 계속되는 물과 영양을 공급하여서 좋은 경작을 하고 있는 것을 제가 다큐멘터리를 통해서 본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과거 이스라엘은 어떻게 했느냐?
이른 비와 늦은 비만을 의지해서 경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경작하는 방식이요, 씨를 그냥 바람에 슉 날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씨가 어딘가에 떨어졌을 때 그 씨가 이른 비와 늦은 비로 자라나는 것을 지향했단 말이죠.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 본문 앞에 밭의 비유에서 나오듯이 씨를 흩뿌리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이른 비, 늦은 비를 통해 경작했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27절로 28절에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우리 같이 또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의 충실한 곡식이라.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강조점을 잘 보셔야 됩니다. 씨 뿌리는 자가 사람인지 하나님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떤 존재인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씨는 뿌려졌어요. 뿌려지고 나니까 그 씨를 자라게 하고 열매 맺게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예수님의 비유 속에서 얘기하는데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게 했다라고 강조합니다. 어쩌면 우리는 너무나 당연한 것들을 좀 무시하고 지나갈 때가 많아요. 너무나 당연하기 때문에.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너무나 당연한 것들을 모르는 것처럼 또는 외면하면서 살아감을 보게 됩니다. 그 결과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요, 정말 중요한 것을 놓쳤기 때문에 그로 인해 염려와 걱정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사람들을 확인하게 되어집니다. 어떤 사람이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규정하더라고요. 사람은 어떻게 해서든지 불행을 향해 달려가는 존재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저는 이 말이 굉장히 공감이 됐어요. 자신의 상황이 아주 좋은 상황에 놓여진 사람들은요, 다들 걱정합니다. 아, 이러다가 내 행복이 끝나면 어떻게 하지? 막 이러면서 걱정하면서 살아간단 말이죠. 여기도 그런 분들 계시죠? 지금 충분히 행복한데 이 행복이 끝나면 어떻게 하지 하면서 불행 가운데 살아가잖아요. 또 어떤 사람들은요, 불행에 놓여져 있는 상황에서 더한 불행을 바라보면서 살아갑니다. 거기서 행복을 찾는 것이 아니라 더 큰 불행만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죠. 그 사람들이 왜 이런 절망에 빠지고 절망에 빠진 만한 그런 걱정을 하는가? 결국엔 정말 당연한 것들을 놓치고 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냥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돈이 필요하다고 생각되십니까? 아닙니다. 진짜 사람들이 살아갈 수 있는 것은요, 돈이 아니라요, 공기가 필요합니다. 공기 없으면 우리 다 죽잖아요. 물 필요합니다. 물 없으면 다 죽어요. 그리고 또 뭡니까? 태양이 필요합니다. 태양 없으면요, 우리가 먹을 것들이 공급되지 않아서 우리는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지금 다 존재하잖아요. 생명을 살아갈 수 있는 그 기본적인 요소들은 다 갖춰져 있단 말이죠. 제가 이렇게 얘기하고 나면 여러분 생각하실 수 있어요. 그건 너무 추상적인 것 아니냐. 좀 객관적으로 볼 줄 알아야 될 것 아니냐. 좀 디테일하게 볼 줄 알아야 될 것 아니냐라고 생각할 텐데 잘 생각해 보시라고요. 정말 중요한 것들은 우리에게 다 주어져 있다니까요. 그런데 이러한 필수 요소들은 누가 예비해 주셨죠? 누가? 하나님이 온 세상을 창조하실 때 만들어 두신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너무나 당연한 것들을 놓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를 놓치고 사는데, 사실 그 당연한 것들을 찾아내고 생각할 수 있다면 정말 우리는 은혜 가운데 살고 있다, 정말 행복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이런 필수 요소들은 하나님의 예비하심에 따라 전 우주적인 생태계를 통해 저절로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다 보니까 우리가 인지하지 못하고 있지만 분명히 하나님께서 예비해 주신 은혜의 선물입니다. 이제 조금 사람들이 불가항력적인 자연적 재해의 경험을 통해서 아, 이게 다 뭔가 은혜로운 일이구나라는 것을 생각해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 세계가 뭐 알리백인가요? 뭐 이런 것들을 추구하고도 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너무나 당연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이제는 다른 아주 사소한 것에 목숨을 걸면서 불행 가운데 살아갑니다. 물론 감당하기 힘든 큰 불행을 당해서 걱정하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러한 문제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좀 볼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스스로 세워지는 나라다. 거기에 여러분들이 백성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혹시 여러분의 삶이 지옥처럼 느껴지십니까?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만들어 가시는 그 하나님 나라를 잊고 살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는다는 말씀은 근본적으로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의 백성된 우리를 위해 알려주시는 예수님의 비유인 겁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은혜로 만들어지는 나라이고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나라임을 여러분 잊지 마시고 그 안에 우리가 백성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그 사실을 쉽게 잊어버리고 하나님 나라를 오해합니다. 예수님 당시 사실 사람들은요, 하나님 나라를 오해해 왔어요. 하나님 나라를 자신들이 건설해야 된다라는 그런 절박한 심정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많았단 말이죠. 우리의 구원을 자신의 힘으로 이루려는 자들이 그 당시에 많았다는 겁니다. 세 종류의 집단이 그러한 일들을 했는데요. 잠깐 소개하자면 첫째는 사회혁명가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혁명을 꿈꾸고 평소에 칼을 숨기고 다니다가 친로마, 매국노들을 처단하는 데 사용하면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거라고 믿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도 거기에 속한 열혈단들이 있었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또 둘째는요, 율법주의자들이었습니다. 율법주의자들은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그러니까 율법을 연구하고 발전시킴으로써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거라고 믿었어요. 세 번째는 종교 지도자들이죠. 율법을 실제 삶으로 실천해야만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다라고 가르쳤습니다. 이렇게 세 부류의 사람들은 하나님 나라를 만들려고 애를 썼습니다. 나름의 성과도 있었지만 그들의 노력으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진 것이 아님을 분명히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비유의 말씀에 따르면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들의 그런 노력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자신이 행하고 이루는 나라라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을 잘 이해해야 됩니다. 이 말을 잘 이해하는 사람이 이 땅에서의 삶 가운데에 우리들의 불행을 극복할 방향을 깨닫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은요, 여기에 이 얘기를 하고 나니까 사람들이 좀 이해를 못하는 것 같으니까 좀 더 다른 비유로 설명을 합니다. 그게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겨자씨 비유예요. 겨자씨 비유 너무 잘 들어보셨죠? 겨자씨 보셨죠, 여러분? 정말 정말 눈에 보이지 않는 깨 같은 그게 나중에 자라면 어떻게 돼요? 동물들이 깃들 만한 정말 큰 나무가 되어집니다. <clears throat> 그 이야기를 오늘 본문이 얘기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나라가 겨자씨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당시에도 겨자씨는 가장 작은 단위를 나타내는 그런 단어였습니다.
그런데 이 작은 씨가 나중에 어떻게 돼요? 오늘 본문을 우리 다시 읽어보죠. 31절, 32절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땅에 심길 때에는 땅 위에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읽고 들을 때 어쩌면 아무 생각 없이 여러분 들었을 수도 있을 겁니다. 앞에서 얘기했지만 너무나 당연한 거잖아요. 씨가 심겨지고 그 싹을 내고 나중엔 자라서 나무가 되고 열매 맺고, 너무나 당연한 자연의 이치다 보니까 놓치기 쉽습니다. 그런데 오늘 왜 예수님이 이 비유를 하시는지 우리 잘 새겨보아야 됩니다. 정말 작디 작은 씨앗 하나가 나중에 이뤄놓은 상황을 천국으로 예수님은 소개합니다. 겨자씨는 겨우 눈에 보일 정도의 작은 것 아닙니까? 그런데 그 겨자씨가 나중에는 자라는데 얼만큼 자라느냐? 수천, 수만, 수십 배의 크기로 자라나게 됩니다. 모양도요, 조그만한 그 씨앗의 모양이 아니라 나중에는 나무가 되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그것을 잘 연결하지 못하는데, 그래서 어쩌면 그것이 당연할 수도 있는데 우리는 이것을 주목해 보아야 됩니다. 왜 예수님은 이것을 비유로 얘기하셨는가? 여러분, 스탠리팍을 가보셨나요? 거기 가보시면 정말 오래된 아름드리 나무들이 정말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쭉쭉 뻗어 있는 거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렇죠? 한번 가보셨죠? 예, 정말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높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것도요, 다 작은 씨앗으로부터 자랐다는 것 인정하시죠? 이게 정말 중요해요. 이것을 연결짓는 게 정말 중요해요. 우리 믿는 사람들은 그걸 연결 지을 줄 알아야 돼요. 그걸 모르기 때문에 요 작은 씨앗에만 집중하다 보니까 그 뒷일을 놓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에 속한 사람들은요, 그 뒤를 볼 줄 알아야 된다니까요. 그렇게 생각해 보면 이 작은 씨앗이 저런 아름드린 나무가 돼서 하늘 높이 자란다는 것은 우리의 상식으로 생각해 보면 기적이라고밖에 설명이 안 될 겁니다. 그런 생각 안 드나요? 너무나 당연하게 느껴지지만 생각해 보시라고요. 그 작은 것이 그 큰 나무가 된다니까요.
우리는 매일같이 기적이 일어나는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 기적을 놓치고 있죠. 그런데 우리가 그 사실을 깨닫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지는 기적임을 깨닫게 되어버리면요, 정말 세상 사는 게 달라질 겁니다. 여러분의 삶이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그것을 깨달은 자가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고 살게 될 거예요. 이렇게 얘기하고 나면 이런 얘기 할 거예요. 그런 것은 통달한 목회자들이나 어울리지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에게는 거리 먼 것 아니냐고. 우린 지금 당장 먹고 살 것을 위해서 노력하는 것에만 관심이 몰두되어 있다라고 얘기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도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계시다면, 그리고 또 이 비유를 그런 식으로만 그냥 지나가는 비유로만 여러분이 보고 있다면 여러분 자신의 믿음을 좀 돌아보십시오. 그리고 나는 과연 하나님 나라에 속한 자인가? 하나님 나라를 과연 알고 있는가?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십시오. 우리가 살아가는 것은요, 하나님의 신비와 그 능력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잊어버리고 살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오늘 성경에서 예수님은 비유를 통해 하나님 나라를 이렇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사실 이 비유는요, 바로 예수님을 나타낸 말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노출시켜준 이 비유의 말씀이 결국에는 예수님을 소개해주는 말씀이었다는 것입니다. 마가복음을 받았던 공동체는 본문의 씨 비유를 읽으면서 예수님의 삶을 돌아봤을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예수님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천국을 발견하였기에 우리에게까지 이 복음이 전해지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삶과 이 씨앗들의 비유를 잘 연결해 보십시오. 제가 그 부분만 설명을 하고 오늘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는요, 정말 평범한 유대인 한 남자로 태어났습니다. 아니, 평범보다 낮은 위치의 모습으로. 목수인 요셉의 아들이었고요. 형제들도 여럿 있었고요. 나사렛이라는 정말 총구석에서 자라왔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그가 메시아라고 생각지 못했던 거예요.
그런 그가 나중에는 놀라운 가르침과 놀라운 기적을 베푸며 하나님 나라를 선포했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그것이 놀랍게 여겨지고 그를 새롭게 바라보는 시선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당시 유대교 최고위층에 속한 사람들은 예수님을 불편하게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의 언행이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왜냐? 총구석에서 나타난 자가 자신들의 권위와 자신들이 가져야 될 영광을 채간다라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유력자의 집안도 아니고, 그리고 자신들의 가르침과 영향력에 큰 위해를 가한다고 느낀 것입니다. 결국 양측 사이에 충돌이 심해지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에 처형당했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은 볼품없는 겨자씨와 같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존재처럼 보입니다. 뭔가 이루는 것 같았는데 결국에는 생전에 아무것도 못 이루고 죽은 자에 불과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공생애라고 해봐야 3년밖에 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뭔가 이룰 줄 알았는데 그야말로 아무것도 이룬 것이 없는 볼품없는 모습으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볼 땐 그저 실패한 존재, 작은 존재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마치 작은 겨자씨가 땅에 떨어져 썩은 것과 같았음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마지막 순간에, 죽음의 순간에, 죽음 이후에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하나님 예수님의 운명에 개입하셔서는 죽은 자 가운데서 3일 만에 살려내셨습니다. 그리고 이 부활을 통해 지금 온 인류가 구원을 얻게 되었습니다. 천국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한 알의 겨자씨가 자라 온 지면의 새들이 깃들일 정도가 되어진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을 통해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를 이렇게 씨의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을, 예수님을 발견해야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십시오. 이 나라는 결코 우리의 힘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 살아가면서 아둥바둥하는 그 삶이 우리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만들어 놓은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것이 우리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마가복음의 공동체는 그 감동이 그대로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끝까지 붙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그러한 감동 가운데 살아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씨에서 벌어지는 현상이 하나님의 나라와 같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받아들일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 씨에서 나타나는 모든 현상을 이해하는 자가 천국을 누리는 자들 될 것입니다. 우리는 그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면서 그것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제가 잠시 기도하겠습니다.